신학은 크게 두 가지 흐름이 있습니다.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계속 두 가지 싸움인데, 하나는 칼빈주의, 하나님의 절대주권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는 알미니안주의인데 인간을 강조해요. 그러니까 칼빈주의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기 때문에 예정론을 주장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갑자기 아닙니다. 창세전에 예정하사. 이미 구원받기로 하나님께서 작정한 사람만 구원받습니다. 창세전에 예정하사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복 주시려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것을 이루는 것을 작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알미니안주의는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걸 다 이루어 놓으셨지만 그래도 우리가 믿어야 되지 않냐? 우리가 해야 되지 않냐? 그게 이제 알미니안주의예요. 그 알미니안주의에서 자유주의 신학이 나와서 성경을 신화라고 합니다. 여자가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냐? 이렇게 됐어요. 모든 종교는 같다. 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다. 이렇게 된 겁니다. 왜 우리가 계속해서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강조하겠습니까? 창세기 3장에 출현해서 인간을 무너뜨렸던 사단은 지금도 역시 활동합니다. 전 세계 현장 가보세요. 모든 나라가 우상숭배하고 귀신 섬기면서 영적 문제 때문에 다 무너져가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때를 보면서 말씀하시잖아요. 돌 하나도 돌에 남지 않도록 성전을 무너뜨리겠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주님, 그때가 언제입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 많은 여자들이 울면서 따라가잖아요. 이때 예수님께 돌아보면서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와 네 자녀들 위하여 울라. 예수님은 벌써 미래를 보시고 말씀했어요. AD 70년에 이스라엘은 로마 디도 장군에게 포위돼서 완전히 멸망받았습니다. 성곽이 허물어지고 성전은 불타고 110만 명이 학살됐어요. 포로 10만 명을 끌어다가 콜로세움 경기장 짓는데 동원했습니다. 그리고 AD 70년에 로마 제2의 도시 폼페이오 화산재로 완전히 덮여버리고 로마는 전체 3분의 2가 화재로 소실됐어요.
그리고 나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난 다음에 나라 없이 2000년 동안 전 세계 현장으로 흩어져서 유랑민족이 됐어요. 유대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수많은 사람이 맞아 죽고 살해했습니다. 1985년 7년 유엔에서 독립한 그날까지 약 1800만이 전 세계 유랑민족으로 흩어졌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보면서 새로운 시작을 해야 돼요. 지금 어떤 시대입니까? 복음이 상실된 시대입니다. 복음 외에도 좋은 프로그램 많아요. 복음이 상실됐어요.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오직 그리스도는 아닙니다. 그리스도 외에 다른 많은 프로그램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어떤 게 보면 교회 안에 모임이 한 100개가 돼요. 뭐 등산클럽, 낚시클럽, 뭐 자전거 클럽, 뭐 다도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면서 자꾸 복음을 희석시켜요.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25장에 예수님 말씀했어요. 열 처녀 비유 알지요? 다섯 처녀는 기름 있는데 다섯 처녀는 등을 들고 있는데 기름이 없어요. 예배도 드리고 헌금도 하고 헌신도 하는데 이 복음을 상실했어요. 복음을 말합니다. 오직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저도 신학교에서 공부할 때 그렇게 했잖아요. 예수가 성이고 그리스도가 이름을 알았어요. 심지어 목사가 돼서 목사안수 목회하면서도 그렇게 알았어요. 예수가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그분이 하신 그 일입니다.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신 만왕의 왕입니다. 모든 저주를 자기 피로 없애신 참 제사장입니다. 구원의 길을 여신 참 선지자. 이 뜻이 바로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이걸 아무도 안 가르쳐주기 때문에 그 영적 문제가 해결이 안 돼요. 가는 곳에 흑암이 무너지질 않아요. 그러니까 방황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모든 형식은 다 갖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만 싹 빼버렸어요. 그리고 성도들은 방황합니다. 마태복음 25장 보니까 달란트 비유가 나오잖아요. 많은 달란트를 줬는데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려는데 거의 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세상의 자랑을 따라 다 허비해버려요. 복음이 상실된 시대.
성도들은 방황하는 이 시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음 회복하도록 부르셨어요. 그럼 어떤 복음을 우리가 회복하게 됐습니까? 첫째, 성육신하신 그리스도를 언약으로 붙잡아야 돼요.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팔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아담의 후손은 사탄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어떤 인간도 사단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자의 후손으로 그 약속대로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그리스도. 그분이 왜 오셨습니까? 희생제물로. 내 백성을 인도하여 희생제사, 피제사 드려라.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피 흘림이 없은즉 사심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정녕 죽으리라, 반드시 죽으리라 했어요. 그래서 인간 대신 짐승이 피를 흘려야 돼. 예수님 오실 때까지. 희생제물로 오신 그 그리스도. 이분이 임마누엘 오셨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했어요. 우리가 아직 죄인 있을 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축복을 자꾸 묵상의 기도로 내 마음속에 축복을 계속 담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느니라. 성육신하신 그리스도. 이 사실이 사실로 믿어져야 돼요. 그런데 이게 안 믿어지면 신학자, 오늘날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자꾸 이걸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여자가 아이를 낳냐? 어떻게 죽은 사람이 부활하냐? 어떻게 사람이 물 위로 걸어가냐? 물 위로 걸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기는 있습니다. 오른발이 빠지기 전에 얼른 왼발 디디면 돼. 또 왼발이 빠지기 전에 얼른 또 바꾸면 돼요. 근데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어떻게 오병이어 기적이 일어나냐? 그러니까 항상 합리주의자들, 맞는 말처럼 하면서 성경을 부인해요.
인간은 절대로 사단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셔야 돼요. 인간 어떤 선행, 명상, 초능력, 어떤 신비주의, 고행, 수행, 그거 가지고 인간의 자본전 해결돼도 원죄 근본은 해결 안 돼요. 여자의 후손, 희생제사 비밀, 임마누엘, 이게 성육신으로 오신 이유라 이 말이죠. 두 번째로는 그분이 그리스도라는 결정적 증거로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언약으로 잡아야 돼요. 부활했단 말은 무슨 말이죠? 지금도 살아 계신 겁니다. 살아계신 우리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분과 늘 소통을 해요. 소통. 그리스도 우리 안에 계시는데 소통을 안 해요. 그래서 축도할 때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의 교통하심이에요. 성령은 살아계신 하나님이고 인격적 존재입니다. 우리가 얼만큼 소통하느냐에 따라서 인생 가치가 달라지는 거예요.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뭐라고 그러셨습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내게 있으니. 그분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염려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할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우리와 함께 하신 그분이 하늘의 권세, 뭘 말하죠? 모든 천군 천사를 움직이는 권세, 땅의 권세, 사탄을 결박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모든 재앙과 저주를 몰아낼 수 있는 땅의 권세, 이 권세가 부활하신 그리스도에 있는 겁니다. 그분이 어떻게 합니까? 보좌에 계시며 우리와 함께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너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몸이 아픈 분들 염려하지 마시고 기도하시면 돼요. 자기가 손을 얹고 기도하면 돼요. 옛날에 초창기 때는 방언 기도도 하고 금식 기도도 하고 안수기도 많이 했잖아요. 여러분이 하셔도 돼요. 여러분도 그 안에 성령이 계십니다. 어떤 권사님은 초창기 때 이제 안수기도 많이 했는데 안 해주니까 목사님 왜 요새는 안수기도 안 해주세요? 아니, 권사님 손 얹고 기도해도 똑같습니다. 성령은 똑같이 역사합니다. 그랬더니 내가 지나가면 내 팔을 끌어다가 자기 머리에 얹어 이렇게. <laughs> 이렇게. 괜찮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느니라. 하늘과 땅의 권세 가진 그분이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세요. 보좌에 계신 주께서 제자들과 함께 역사하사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증시켜 나가시니라 그랬어요. 우리는 이 언약을 후대에 전달해야 됩니다. 우리는 다른 거 할 게 없어요. 그리스도 삼육만 계속 누리면 돼요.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사 흑암은 결박될지어다. 제사장으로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가난의 영, 저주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빛의 경제 임하게 될지어다. 계속 선포하세요. 선지자로 오신 그리스도, 가는 곳마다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될지어다. 성경을 신화처럼 생각하면 안 됩니다. 성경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살아계신 말씀으로 내가 받고, 이 말씀을 실제로 기도로 누리고, 이 말씀을 실제로 선포하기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했어요. 하루 예수님이 지나가시는데 백부장이 와서 자기 종이 중풍병 걸렸는데 좀 고쳐주십시오. 예수님이 그래, 내가 가서 고쳐주겠다. 그러니까 백부장이 뭐라 합니까? 나도 내 위에 상관들이 있고 내 밑에도 많은 부하들이 있는데 얘들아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옵니다. 우리 집에 들어오시는 것을 나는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말씀만 하옵소서. 말씀만 하옵소서. 예수님이 너무 감동돼가지고 이스라엘을 다니면서 이만한 믿음이 없다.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 약속을 듣고 집으로 나오는데 집 도착하기 전에 하인이 뛰어나와서 주인님, 하인이 중풍병이 나서 일어서 걸어다닙니다. 언제 일어났냐? 들어보니까 예수님 말씀하신 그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믿었다 했어요. 다만 말씀만 하옵소서. 그래하면 내 종이 낫겠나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말씀대로 이룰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낯선 예리하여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나니 그랬어요. 보좌의 축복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재림주로 오실 그리스도. 우리는 막연하게 기다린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 그 축복을 누리면서 기다린 것입니다.
우리가 뭘 붙들어야 되겠습니까? 절대 언약. 하나님의 약속은 하늘이 무너지고 땅에 꺼져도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오직 그리스도가 절대 언약이라 이 말이에요. 사단의 권세, 죄의 저주, 지옥 권세를 영원히 십자가에서 무너뜨리신 오직 그리스도가 절대 언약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이 언약 가진 사람은 어느 곳에서도 괜찮아요. 무슨 문제를 만나도 괜찮아요. 다니엘 보세요. 사형 선고 내렸습니다. 그런데 조서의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와서 예루살렘 쪽 향한 창문을 열어놓고 하루에 세 번씩 무릎 꿇고 감사하며 기도했다 했어요. 아예 사형 판결 받고 집행을 앞두고 있는데 감사가 나오겠습니까? 절대 언약을 붙은 사람입니다. 세 청년 불 속에 들어가게 됐는데 우상숭배 거절하다가 왕이 마지막 기회 주잖아요. 한 번만 절하라. 마지막 기회 준다. 우상에 절하면 살려주겠다. 이때 세 청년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의 손에서 건져 주실 것이고 그리하지 아니할지라도 우리는 왕에게 절할 수 없나이다. 에스더, 민족이 완전히 멸망 위기에 있어요. 이때 말합니까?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그 당시 왕 앞에는 함부로 못 나가잖아요. 지금 우리나라는 대통령제라 아무리 줄 잘못 서도 5년 후에는 또 기회가 오잖아요. 왕은 종신이에요, 종신. 자기대로 끝납니까? 대대로. 한 번 줄 잘못 서보면 영원히 끝이요. 그러니까 독사를 많이 하니까 음식도 물도 미리서 먹어보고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위기 앞에 에스더가 4일간 금식하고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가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왕의 마음을 바꿔버려요. 에스더를 보니까 너무 사랑스러우니까 자기도 모르게 금으로 그냥 번쩍 올려. 이걸 딱 잡잖아요. 이 소원이 뭐냐? 나라의 절반으로 주겠다. 우리는 재림주로 오실 그리스도 언약 붙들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절대 언약 붙들고 하나님 나라 절대 여정을 가는 것입니다. 언약 붙든 자는 절대 여정을 가기 때문에 그 사이에 만나는 어떤 것도 문제 안 돼요. 우리가 길 가다 보면 차도 만나고 개도 만나고 사람도 만나고 별걸 다 만나잖아요. 그거 신경 쓸 것 없어요. 그냥 지나가면 돼요. 우리는 절대 언약 붙들고 절대 여정을 가는 것입니다.
너희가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 나라가 너에게 이미 임하여 있느니라. 너희 몸은 하나님의 성령께서 가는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주사 너희 속에 영원히 함께겠다. 이걸 늘 의식을 해야 돼요. 아, 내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계시는구나. 성령께서 나와 지금 함께 하시는구나. 성령께서 나와 동행하시는구나. 이걸 늘 의식을 해야 되시요. 이걸 지금 놓쳐버리기 때문에 자꾸 우리 마음과 시선이 사람에게, 문제, 환경에 빠져서 자기도 모르게 사단에게 끌려가는 거예요, 지금. 속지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제는 새 것이 되었도다. 여러분은 옛날 여러분이 아닙니다. 그걸 빨리 깨달으셔야 돼요. 사단이 각인시켜 놓은 창세기 3장 나, 6장 내 것, 11장 우리, 이게 지금 사단이 인간을 멸망시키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이 언약 붙들고 죽을 환경 가운데 와버리면 죽어버리면 내가 없다 숨겨라갑니다. 근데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게 안 하신다는 얘기예요. 저도 어떨 때는 이제 피곤하고 이제 힘들 때는 그런 게 돼요. 하나님, 내가 지금 전도 훈련한다고 지금 30년 동안 따라다니는데 지금 나를 빨리 데려가면 내가 손해입니까? 하나님 손해입니까? 그렇게 한다니까요. 하나님, 그 지역에 밥도 안 먹고 골목골목 다니면서 그 현장에서 제자 찾는 거, 그 하나님 보셨을 거 아닙니까? 내가 어려움 당하면 누가 손해지요? 그 하나님 손해요. 하나님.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너희가 다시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을 받았으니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성육신하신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 재림 이루실 그리스도, 이 언약을 절대 언약으로 붙들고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모든 축복을 부어주시게 되었습니다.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하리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내 영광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가 됨이니라. 그러면서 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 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그랬어요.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그의 나라요 그의 택한 백성이요 그의 소유라겠어요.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 기이한 빛을 선포하도록 부르셨다겠어요. 하나님 우리를 통해서 이 시대의 영적 문제 치유하기를 원하십니다. 재앙 막기를 원하십니다. 과학이 계속 발전하는데 영적 문제 갈수록 심각해집니다. 이 한국교회 신학교 정원 미달입니다. 어떤 신학교는 30%밖에 인원이 안 차요. 미국은 동성의 가족이 120만 명 넘었어요. 우리나라 지금 혼자 사는 가정이 지금 700만 세대입니다. 과학은 발전하는데 영적 문제가 심각해져요. 경제는 갈수록 발전하는데 죄악은 가득 차 있습니다. 지식은 발전하는데 사람들은 정신병 시대가 버렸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잖아요. 너희가 하늘을 보면 내일 비가 오겠다 안 오겠다 일기를 붕언하면서 시대를 볼 수 없느냐, 시대를. 그러면서 너희가 나에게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내가 보일 것이 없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3일을 보낸 것처럼 인자도 땅에서 3일을 보내야 하리니 그랬어요. 그게 표적입니다. 이 확실한 표적을 붙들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의 인생 모든 미래를 주님은 책임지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단 말은 무슨 말입니까 지금? 그냥 구원으로 끝내야 했는데 구원하시고 자녀로 부르셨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죠? 모든 것을 책임지겠다 그 이야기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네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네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약속했어요. 이 언약 붙들고 승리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성육신하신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끝냈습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재림으로 오실 그리스도 세상을 심판하러 오십니다. 불신자는 우상숭배이기 때문에 사단과 함께 영원한 지옥에, 우리는 사람을 손으로 짓지 아니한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있을 곳이 많도다. 내가 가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으로 있게 하리라. 집에 불이 나면 사람이 나오잖아요. 육신의 장막이 무너지면 우리 영혼은 나오게 됐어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천사장의 고함소리 하늘로 나팔로 친히 강림하실 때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부활하고 살아있는 우리도 변화돼서 공중으로 들려 혼인잔치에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이후에 이 땅은 어떻게 변화됩니까? 그게 계시록 12장에 나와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할 때 롯의 가족을 빼내서 안전하게 피신시키고 심판합니다. 노아 홍수 때도 노아 가족이 배에 들어가서 문이 닫힌 이후로 홍수로 쓸입니다. 그때 우리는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축복 자리에 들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너희가 천지는 분별하면서 이 시대를 모르느냐? 이 시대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미션을 찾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시대를 보고 정말 절대 언약, 절대 여정, 절대 목표를 붙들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씨가 굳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경제가 발전하는데 죄악이 가득 차고 문화가 발전하는데 정신병자는 급증하고 있습니다. 지식이 발전하는데 시대는 악해져가고 있습니다. 성육신하신 그리스도를 언약으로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동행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재림주로 오실 그리스도를 우리가 기다리게 도와 주옵소서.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게 우리와 함께 계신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가는 곳에 주의 천사를 파송하사 주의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재림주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과 늘 소통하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해 주옵소서. 그리스도가 절대 언약으로 붙들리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절대 여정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인생 목표가 오직 절대 목표가 되게 축복해 주옵소서. 그가 우리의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모든 질병을 고치시며 우리 인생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우리 소원으로 만족케 하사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 충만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오력으로 충만케 도와주시옵소서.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사 오력이 회복되게 하시고 보좌의 축복으로 역사하사 빛의 경제 회복되게 축복해 주옵소서. 237 3시대를 열게 도와주옵소서. 삼들의 성전이 세워지게 하시고 삼천제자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령 충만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 능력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삼뜰의 성전이 세워지게 빛의 경제 허락해 주시옵소서. 삼천 제자 일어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옆사람 축복합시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